네, 여자 초등부 오, 육 학년 오백 미터 플러스 D 경기 우승자 권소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본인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어, 길주초등학교 육 학년 권소희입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laughs> 부끄러움이 많은 줄 정말 몰랐어요. 경기할 때는 너무 무섭게 이렇게 정말 프로처럼 하길래 몰랐는데 이렇게 부끄러움이 많은 소녀였군요. 우리 권소희 선수 일 등으로 정말 치열했어요.
네.
일 등으로 우승을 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우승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좋네요. <laughs>
<laughs> 네, 우리 권소희 선수 스타트부터 엄청 좋았다라는 말을 들었는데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또 단거리는. 어, 이 출발하기 전에 어떤 마음을 갖고 이제 출발을 딱 했는지.
떨지 말고 혼자 타자라는 <laughs> 생각으로 했습니다.
아, 옆에 경쟁자들이 있지만 혼자 하는 마음으로 나, 나와의 싸움을 하자 이런 마음으로 했다는 거죠.
네. 네.
너무 멋있습니다. 우리 우승했는데 권소희 선수 코치님께서 뭐라고 말씀해 주시던가요?
잘했다고 칭찬을 <laughs> 그냥 해주셨어요.
어, 정말요. 우리 권소희 선수 너무너무 제가 코치님이어도 자랑스러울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오늘 경기는 끝났죠?
네.
네, 이제 뭐 하러 가나요?
밥 먹으러 가요.
<laughs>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앞으로 더 밝은 미래가 펼쳐질 것 같은데 우리 권소희 선수의 최종 목표가 있다면 뭘까요?
국대요.
오, 국가대표. 나중에 꼭 국가대표 돼가지고 그때도 저랑 인터뷰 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자 초등부 오, 육 학년 오백 미터 플러스 D 우승자 권소희 선수 만나봤습니다. <laughs>